가을이 왔네.
기다려.
안 돼, 안 돼.
기다려.
안 돼. 여기 먹이 세 개 있네.
응?
여기 먹이 세 개 있네.
아이, 이 자식.
먹이 세 개 있네.
응? 응? 이진이가 먹이 주는 거야?
응?
가을이 주는 거야? 응?
아,
가을이 주는 거야? 가을이.
와, 이 귀엽다.
아이고. 응.
꼬리 엄청 흔들어.
요.
이 귀엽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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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좀 더러워, 임마.
가을이 이제 하나 줘봐. 이진이가 주는 거야, 가을이?
뒤로 밀어도 되게 발 더럽다, 이.
발?
가을이?
음. 얘는 신발을 안 신잖아. 그래서 발이 되게 더러워.
나 밟고 있어. 그거 하나 줘봐, 먹이. 가을이.
하나만 줘봐. 먼저. 어휴.
아이고.
오, 잘 주는데, 어. 그렇게 주는 거야?
응?
이렇게 놓으면 먹는 거 아니야?
음. 해도 돼. 손에 이렇게 놔도 돼.
손바닥 이렇게 해줘. 이렇게 손에 이렇게 해서 줘.
손에 하나 놔서 이렇게 놔둬.
손 벌려가지고 이렇게.
손.
응. 쫙 벌려.
손에.
하나만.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.
어.
그래서 이렇게 손 펴, 이렇게 손 펴.
이렇게 줘.
아이고.
삼촌처럼 이렇게 줘.
아이고.
이렇게.
아이고.
이렇게 줘.
이렇게 펴봐. 그렇지. 잘했어. 조금 더 가까이. 응. 호호호, 잘 먹는다. 이쪽 것도 그렇죠. 응?
뒤로, 뒤로 내려가. 여기 닦아야 되겠다, 이거. 발 엄청 더럽네.
가을이.
귀엽다.
음, 귀여워.
또 먹이 하나 더 줘야지. 어디 갔어?
와, 귀여워, 귀여워.
뒤로 가, 뒤로.
응? 먹이 하나 더 줘.
엄마 물티슈 좀.
물티슈?
또 있네.
으이씨, 발, 발 되게 더러워.
이렇게 손에다 얹어놓.
이거 봐.
하나, 응.
응, 그렇지.
하나만.
그렇게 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이 자식. 말도 안 하는데.
이런, 놓쳤네.
이런.
이렇게.
어우, 발 더러운 거 봐.
그렇지. 잘했어.
아이고.
이렇게 바깥 나갔다 오면 또
아이고, 또 놓쳤다.
기다려.
씻어야 되는 거 아니냐?
팔 시, 팔 닦아야지. 응.
응. 아이고, 아이고, 또 놓쳤네.
샤워는, 샤워는 못 시키고.
조금 더 가까이, 이렇게.
아니, 가까이 가서 손을 이렇게 대고 있어야지 걔가
음.
기다려!
먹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기다려!
땅에다 주지 말고.
앉아!
어.
이렇게.
앉아!
안 떨어지게, 안 떨어지게.
기다려.
안 떨어지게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.
위로, 손을 위로. 약간 위쪽으로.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.
가을이가 나 깨물까봐 그래.
안 깨물어.
안 깨물어.
개울,
기다려.
아유, 하지 말고.
응.
기다려.
안 깨물어.
이제 손 더 앞으로 빼봐.
어.
기다려.
여기다가 이렇게 끝에다가 놓고 이렇게 있는 거야.
응, 기다려.
그럼 안 먹어. 응.
기다려.
야, 야.
기다려. 가라.
먼지 묻어.
먹어.
아니야. 지금 안 물어, 얘가.
어.
됐지? 응? 안 물어.
이제 간 다음에 손 씻으면 돼.
안 물어, 가을이.
음, 이제 가을에 간 다음에 손 씻으면 돼.
이따가, 이따가 손 씻어.
응.
음.
우와, 목이 좋네.
코.
등 이렇게 손 이렇게 등을 대. 그러면은 안, 안 물어.
먹어.
통등.
이렇게 되면은 여기 꽉 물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돼. 입에다가 등으로, 손등으로.
손등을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하면은 물 수도 있어. 항상 강아지는 인사할 때 이렇게 손 등으로 이렇게 대줘야 돼.
그 사람 사람.
응?
그 사람 사람.
꼬리?
이렇게 봐.
이렇게.
그 사람 사람.
응?